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코인 날씨를 전망해드리는 코인리포트. 저는 빗썸 박소민입니다. 겨울의 두 번째 절기 소설에 걸맞게 찾아온 겨울 추위처럼 코인 날씨도 겨울을 맞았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체감 추위는 실제 기온보다 더한 한겨울이었는데요. 한 주간의 코인 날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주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이천십팔 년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시가총액 역시 동반 최저점을 기록했는데요. 초반에는 천팔백 달러 선을 유지하는 듯 했지만 후반에 가파른 하락세를 보이며 전주 대비 십팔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한 주간 평균 천칠백육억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된 하락세에 투자자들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코인들의 하락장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나마 이번 하락장에 가장 선방한 암호화폐는 리플이었는데요. 올 하반기 활발한 활동을 통해 지속적으로 호재를 띄었던 리플도 십 퍼센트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번 주 역시 오미세고가 지난주에 이어 높은 주간 점유율을 보였습니다. 오미세고가 삼십구 퍼센트, 비트코인 골드와 대시가 이십삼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비트코인 선물인 시카고 옵션 거래소와 시카고 상품 거래소 역시 올해 최저값을 기록했습니다. 씨엠이 주간 시세 최저는 사천십오 달러, 최고가는 오천오백구십 달러를 보였고요. 씨비오이 주간 시세도 최저가는 사천십 달러로 사천 달러 선까지 곤두박질 쳤는데요. 최고가는 오천오백육십오 달러를 나타냈습니다. 이번 주 주목해야 할 코인 뉴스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지난 십육 일 암호화폐 공개 아이씨오와 디지털 자산에 대한 입장을 밝혔는데요. 투자 계약을 통해 발행되거나 판매되는 디지털 자산은 거래 과정에서 어떠한 명칭 혹은 기술이 사용됐더라도 증권에 해당한다고 말했습니다. 즉, 증권형 토큰을 발행하기 위해선 일반 증권을 발행하는 것처럼 기존 규제를 준수해야 할 필요성을 시사한 건데요. 이번 성명 발표는 에스이씨 내 부서의 견해를 나타낸 것이지만 업계는 규제 가이드에 준하는 성명 발표라고 간주하고 있습니다. 해시율 전쟁으로 인해 투자자들의 많은 우려를 낳았던 비트코인 캐시의 하드포크가 지난 십육 일 새벽에 진행됐습니다. 하드포크가 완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진영의 지속적인 갈등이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을 이끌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해시율 전쟁은 승자 없는 치킨 게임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비트코인 생태계에 악영향을 끼친 중대한 사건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약 육 개월 뒤 비트코인 캐시의 다음 하드포크가 예정돼 있는 상황에서 이번 같은 사태가 재발되는 것은 아닐까 업계는 우려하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크립토 글로브가 지난 십구 일 주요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이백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속되는 하락장에 따른 암호화폐 시장의 불안감으로 그나마 안정적인 스테이블 코인으로 눈길이 옮겨졌는데요. 대부분 스테이블 코인은 비트코인을 통해 거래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매도세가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을 증가시켰다는 분석입니다. 이상 이번 주 코인 뉴스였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이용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앞으로 빗썸을 이용할 의향이 있다고 밝힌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빗썸이 독보적인 인지도를 기반으로 갈수록 이용률과 점유율을 높이고 있음이 입증된 건데요. 무엇보다 빗썸 이용자들은 시스템의 안정성과 이용 편의성, 그리고 고객 응대 신속성 등이 개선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앞으로도 빗썸은 높은 인지도와 이용률 등의 경쟁 우위를 바탕으로 고객들이 더 사용하기 편리하고 안전한 거래소를 만들도록 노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빗썸이 기대하라 빗썸의 넥스트라는 새로운 브랜드로 캠페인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카피 메시지 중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검색되는 기업 빗썸에 대해서 누리꾼들 사이에서 놀란 반응이 이어졌는데요. 그 외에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고객센터 운영, 사백사십삼 조의 압도적인 거래량 등 빗썸의 놀라운 서비스와 기록들은 광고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발전해 나갈 빗썸의 내일이 기대되네요. 매주 날씨에 담아본 코인 소식 빗썸 코인리포트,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빗썸 박소민이었습니다.